자, 꽁뽑 하나요? 꽁뽑 해주면은 내가 어? 아, 야, 이거 버튼도 안 나오는데? 뭐지? 아, 무조건 열 개 오픈하라는 거 아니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사기꾼들아. 어, 난 뒤로 가기를 하고 싶다고. 왼쪽에 뒤로 가기 버튼 어디 있는데 이런 쌍. 야, 들어올 땐 마음 들어주면 나갈 땐 아니라는 거야. 금박 이름이 참 신기하네. 진짜 지명수배. 요 굉장히 신사적인 모습. 어, 약간 모자에 금박 처리가 되어 있는데 <laughs> 액세서리를 끼니까 저게 모자 악세가 사라지는구나. <laughs> 아, 멋있는 모자에서 갑자기 그냥 검정 모자로 되니까 오히려 짜치는데 저건. 자, 뽑아봅시다 한번. 딩딩딩딩딩. 육십 뽑 안에 나오면은 뭐 할까? 어? <laughs> 아, 괜찮아. 다섯 번. 추가로 열 번. 노! 어, 제발! 제발! 으아! 까비. 아니, 뭐야. 의사야? 의사? 의사? 의사 스킨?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뭐 좀 이상한데? 자. 꿈마, 은행 매니저. 이거 뭔 스킨이죠, 이거? <laughs> 아니, 저 스킨 개웃기네, 꿈마. 자, 다섯 개. 자. 어. 자, 아직도 안 나오나요? 여섯 개 더 오픈하면은 보라 스킨 하나. 자, 일단은 확정 하나 나올 겁니다. 확정 하나에다가 운으로 뜨는 거 하나에다가 황금 스킨까지 이렇게 보라 보라 황금. 뭔 말할? 보라 보라 황금 들어가자. 보보황. 아, 이게 안 나오네. <laughs> 욕심이 강하다고? 아, 뭔 욕심이요. 이 정도 사치 정도는 부릴 수 있는 거 아닌가? 가자! 따! 이게 안 나네. 자, 여기서 털어, 여기서 털어. 어? 여기서 털라고. 여기서 안 좋은 기운들 다 털어. 어? 음? 여기서 스택 와, 야무지게 쌓아가지고 저기서 텁니다. 나오면 안 돼. 오케이. 여기서 나오면 안 돼. 아, 오케이, good. 오히려 안, 안 나왔지만 좋아. 안 나왔지만 좋은. 오케이, 가자. Let's go. 음, 이거 맞지? 잠깐만. 이거 맞나? 아, 오케이, 맞고요. 가자. Let's go. Wow, man. 자, 이어서 가봅시다. 여기 나올 것 같다. 느낌이, 어, 느낌이 왔다, 지금. 노란 색깔. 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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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나온다고? 이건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어 잠깐만, 나온다고? 음? 나이스! 금박. 내가 말했잖아. 어? 딱 모아서 터트리라고. 이거야. 자, 금박 나왔습니다. 야미. 멋있네 이거. 망토 휘날리는 거 괜찮네요. 오, 괜찮네. 저승사자 코디는 버리냐고요? 아니, 저승사자 코디라고 하기도 뭐한 게 얘한테는 이거를 하면은 모자가 이상해져가지고. 봐봐. 어? 아, 나쁘지 않은가? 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음, 아닌가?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석구로는 바로 소설가 따라 가볼까요? 은둔자인 게 티가 안 나게끔 바로 연결하지 않고요. 최대한 천천히 걸어주신 다음에 지금 좋습니다. 소설가가 어디로 간지가 상당히 중요한데. 자, 어, 완전 크게 돌아가는 거 너무 맛있는데요. 야미. 소설가 이 녀석. 야무지게 도망갑니다. 와, 거리가 한번 저렇게까지 벌어진다고? 에바지! 파란 극, 빨간 극을 먹었네요. <clears throat> 오히려 오래 버틴다는 게, 근데 약간 솔직히 말하자면은 소설가랑 은둔자가 상성이 좋진 않긴 해요. <clears throat> 왜, 아씨, 왜냐면은 저게 오래 버티면 오래 버틸수록 소설가 책이 엄청 빨리 찬단 말이야. 음, 그래가지고 계속 맞으면 계속 맞을수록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구조다 보니까 오히려 오히려 소설가한테 안 좋을 수 있다. 음. 자, 플라이를 있을 거니까 넘을 때 맞춰주려고 했는데 good. 자, 플래시로 때려도 안 죽습니다. 이건 일부러 평지로 가죠. 그 책 몰라고. 아주 그냥 시건망지기 짝이 없습니다. 시건망지기 짝이 없구만 그냥. 죽어라 이 녀석. 죽으란 말이야. 자, 이거는 빨간 거 맞춰주시고. 어떻게? 이렇게 말이죠. <laughs> 이 집중으로 올라가면 아마 몸 바꿀 거거든요. 하하, 제발! 하, 이런 개 같은. 넌 뒤졌다. 뒤졌다 너는. 응, 플라이 써봐. 플라이 써봐 이 개자식아. 뒤져. 오호호, 개이득이야. 플라이 몇 명 빼는 거야 미친. 일단 주술사의 플라이를 바쳤습니다. 이런 개 같은 녀석.
감히 플라일로 씹으려고 하다니. 네 죄를 알아. 네 죄를 알아. 거기다 지금 붕괴 삼이기 때문에 치료 속도가 상당히 느려졌다는 사실. 그 부분을 인지해야 합니다. 저희는 치료 속도 개느린데 언제 치료하고 언제 밥 차리고 언제 어? 어, 할 건데 그냥 어? 치료 포기해야지. 어? 이야, 치료 포기해야겠지? 자, 거기다 묘지기까지 왔고. 묘지기 빨리 안 오나? 응? 빨리 안 오나? 치료 시간 버텨주는 건가? 치료 시간을 야무지게 버텨주고 있는 우리 묘지기니 나오면 바로 때려 그냥. 아, 야매! 너무 맛있습니다 그냥. 후후! 졸라 맛있고 졸라 맛이 졸라 맛이 아, 졸라 맛이 졸라 맛이 졸라 맛있고 아, 졸라 맛있고 아, 졸라 맛있고 아, 졸라 맛있고. 아, 너무 맛있어. 아, 배부르다. 아, 이모 국밥 하나 더요. 아, 너무 배부른데 여기. 응? 맛집. 아, 맛집 소개해놔야겠네 그냥. 야, 이거 삼색 안 쓰면 너 죽어요. 플라이를 없잖아 이 자식아. 플라이도 없는 자식이. 아! 자, 니가 안 된다고. What the fuck? 따하! 야미! 요식님 빨리 삽으로 들어가셔야지. 삽으로 들어가, 삽으로 들어가. 어허, 날아갔지롱. 그냥 평타 야무지게 갉아주시고 그냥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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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그냥 개맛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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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맛있지. 못 빠지거든요. 못 빠지거든요. 못 빠지거든요. 마무리. 삽쓸려다가 마무리가 되시고 주술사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주술사 일어나도 상관없다는 말씀. 오스택은 왜냐면은 붕괴기 때문에. 아, 근데 이제 자일은 붕괴랑 상관없다고 하긴 했죠. 자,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맛있다. 자, 파로 부인 위치도 보이죠. 아주 맛있고요. 이쪽에다가 펑! 아, 맞네. 어, 오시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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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풍평 기대하시나요? 어? 풍평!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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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시! 하하, 깔끔하게 킬로 마무리. 자, 갑시다. 여기 누구였죠? 못 봤는데. 발자국이 보이네요. 누군가요? 아, 뭐, 발자국이 왜 이렇게 빨라? 이 사람 여기 뒤에 있거든요? 가는 척했다가 그냥 까꿍! 뭐하는 거야, 너 누가 그냥 미쳐가지고. 야, 내가 어? 바보로 보이냐? I'm not Bob, I'm not Bob. 자, 이거는 맞춰주는 거야. 야, 이렇게 파란 거 맞춰주시고. 그러면은 타격가 한번 나오죠. 창세 넘어야겠지? 넘어, 넘어야겠지? 자, 가두리 플레이. 아홉 시 가속 일단 확인을 해주시면서 가두리 플레이. 오, what the fuck? 냐, 냐, my eyes. 이러면 애들이 그걸 바꿔주기 때문에 못하죠. 야미, 뭐하는 거지? 플라이 없나요? 안돼, 맞. 아, 이 자식아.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아가는 거 뻔하기 때문에 그냥 까꿍이 해주고 싶은데 어, 이쪽으로 가네요. 공이 그냥 <laughs> 공이 맞아야겠지? 어차피 공이라 이거 안 때리면은 창토로 또 이제 눈뽕 맞기 때문에 그냥 플래시 박는 게 낫습니다. 진짜 초반에 빨리 잡는 은둔자? 그거만큼 무서운 은둔자가 없습니다. 은둔자는 초반에 얘를 고삐라 잡지를 않으면은 진짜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초장에 기간을 잡아줘야 합니다. 생존자로 얘를 상대할 때에는. 그래서 요즘에는 다 아홉 시 들고 뭐 최대한 어? 고리 다 벌리면서 그냥 하는 거잖아요. 아 뭐야 이거는. <laughs> 아, 자, 아 뭐 어디서 온 거야? 아 이런 식이래. 자, 어디로 가는지 위치 파악해 보시고요. 자, 저 옷 봐, 봤죠? 봤으니까 그냥 용병 오케이, 아대 두 개 뺀 거는 어느 정도 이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꽁고줄이긴 해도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용병 아대 두 개 정도면은 어, 충분한 가치가 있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의사가 다 치료해주는가? 하지만 붕괴 삼인데? 응? 붕괴 삼 은둔자인데? 어? 용병 지나갔죠 저기에서? 이 자식 아주 빠르게 지나갑니다. 용병 어떤 어, 꼬리가 살짝 보였는데 이 자식! 아하하 야미. 자, 파란극 하고 싶은데 연결 끊어가지고 잡겠습니다. 빨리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플라힐? 아니 뭐 하시는데 그게, 그게 막히면은 또 그게 개사기지 이 녀석아. 응? 이 정도 사냥하면 나 빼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용병님 뭐 하시는 거죠 이거? 용병님 여긴가 아닌가? 맞았구나. 레카에서 도-, 해독기 돌리고 있는 용병 가볼까요? 용병 지금 아대가 하나밖에 아, 아예 없죠. 아예 없기 때문에 맨몸인 용병은 그냥 이제 어, 바보다. 동네 바보입니다. 에, 도, 동네 바보 용병입니다. 네, 동네 바보기 때문에 약간 통계학적으로 용병 유저들이 어그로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어그로를 약간 좀 못한다는 약간 통계학 발표가 있습니다. 평소 어그로 하는 사람들보다의 심리전이 좀 약하다. 그런 통계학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잡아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묶습니다. 근데 판자가 많아가지고 딱히 여기 묶고 싶진 않은데 빨리 묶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여기 판자 부숴주시고. 어우 느려. 통계 어디서 지우냐고요? 아하하, 저희 집 저기 금고에 있습니다. 와보시죠. 비밀번호는 일일이입니다.
뒤로 가는 척하면서 평타! <laughs> 까비. 자, 그런 다음에 바로 그냥 무희 잡으러 가. 냐미. 어, 뭐 하세요? 안돼. 파랑 먹어야지. 어, 안 먹네요. 좋아요. 그런 다음에 마린 돌아간 해독기를 위치를 보고 딱 가. 그럼 여기 어? 무희가 있겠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의사는 치료를 해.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어쩔 수 없다 이건. 무희 잡으러 가자. 안녕하십니까. 지하 감옥 갑시다, 선생님은. 지하 감옥을 가면은 모든 게 해결되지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다섯 번이죠, 다섯 번. 으, 제발! Good. 자, 그런 다음에 여기가 제일 많이 돌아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용병이가 저거를 다 돌려야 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모되기 때문에. 어, 근데 뭐 대충 평균적으로 다 많이 돌아와가지고 딴 거 돌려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하네요. 물론 이제 그만큼의 시간이 많이 소모되긴 하겠지만. <laughs> 어, 이거 what the fuck? What the, 잠깐만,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잠깐만요. 나 nothing else, nothing else. 아직 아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려버리면 어떡할 건데 그냥. 우후! 올라가서 그냥 야무지게 하-, 내려가는 척 했다가 올라가서 그냥 바로 낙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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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평스. 그 다음에 따라가는 척 해가지고 넘겨준 다음에 한 번 더 따라가면 이 마무리. 아드각인가요? That's no no. 아드각 아니죠. 용미심이죠. 모든 것이 내 손 안에 있지. 그리고 무희까지 묶어주면은 깔끔하게 두 명 다 지하 감옥에 안착시킬 수 있습니다. 좀 도망 안 해요. 하지만 이제 아, 아 그냥 이번에 새로 나온 종막의 줄인가 뭐 그거 생겼기 때문에 숨어 있어도 다 할 수 있죠. 어, 근데 이명이 들립니다. 음, 어, 이 녀석 복이나? 아니, 아니, 잘못했어요. 아니, 잘못했어요. 아니, 잘못했어요. 용명, 아이, 이 자식아, 넌 그만해. What the fuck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아, 아, stop it. 아, 안 돼. 안 돼, 거기야! 안 돼! 멈춰! 이거 묶으면은 날아가지 않나, 이거? 잠깐만. 아, 내각은 아니네요. 어, 저, What the, 음, 음, 음. <laughs> 아니, 방심을 얼마나, 얼마나 방심을 하는 게야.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 오른쪽으로 가는 척 했다가 이쪽으로 가는 척, 어. 오른쪽으로 가는 척 했다가 이쪽으로 가는 척 했다가 평타! 하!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날아가죠. 에헴 에헴 에헴. 일단 빨간 그 맞춰주시고. 일단 빨간 빨 저기네요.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일단 빨간 거 묻혀줄까? 아, 만류 터지고 나서 시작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문대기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늦게 캐면 늦게 캘수록 이득이 없죠. 물론 이제 뭐 무희가 저기에 있는 상자를 까서 뭔가를 냠냠 잡수시면 모르겠는데 딱히 그럴 것 같아 보이지도 않고. 반지는 다 부숴. 오! 지니어스 보이. 추리 종막 단계. 환자, 야 환자 다 부서진다. 야 언제 켜? 언제 켜 이거? 아니 언제 켜는데? 아 근데 바꾸면은 오히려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드퀘스트 바로 죽잖아 생각해보니까. <laughs> 바꾸면은 어? 아 오히려 바꾸면은 손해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음, 뭐냐면 이렇게 키면은 바로 죽잖아 이렇게. <laughs> 어 이렇게 아 바로 죽는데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자 갑시다. 일단 이거 날아가긴 하는데 무희 위치가 궁금하긴 하네요. 연결 새로 시켜주고. 개구멍 갈 수 있나 이거? 근데 의사 진짜 빨리 날아간다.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Hello. 아 까꿍. 하하. <laughs> 아 여기까지. 지지.